동요 중에 정말 아이들한테 가르치면 안 되는 동요가 한 열 개쯤 있는데요. 그중에 대표적인 경우가 뽀뽀뽀라고 하는 노래하고 이 자전거라는 노래예요. 뽀뽀뽀를 먼저 볼까요? 이 노래 정말 고약해요. 가르치면 안 돼요. 예? 오늘 어, 여성분들이 더 많이 참여를 하셨는데 이건 분개해야 되는 겁니다. 가사 다 기억나시죠? 예. 자, 어떻게 시작해요? 예, 아빠가 뭐 할 때예요? 출근할 때. 예, 그 다음에 엄마가 안아줘서 뽀뽀. 그럼 이 절 가면 어떻게 바뀌어야 되느냐면 엄마가 출근하고 아빠가 안아줘야 정상이에요. 그죠? 이거 웃을 일이 아니에요. 이 절에 그런 가사가 없어요. 그럼 아이들이 태어나서 제일 먼저 듣는 동요 중에 하나인 뽀뽀뽀라고 하는 노래는 성의 역할을 정해주는 겁니다. 남자인 아빠는 돈 벌러 출근하고 나가는 사람이에요. 엄마는 나하고 놀아주는 사람입니다. 역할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이게 공평하려면 최소한 엄마가 출근하고 아빠가 안아줘야 맞는 겁니다. 맞지요? 이만큼 우리가 익숙한 어떤 모순 속에 혹은 잘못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